혹시 나이만 먹으면 저절로 어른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안타깝지만 현실은 어쩌다 어른이 되기 십상이죠. 삶의 연륜은 쌓이지만 정신적인 성숙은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마치 멋진 몸매를 위해 꾸준한 운동이 필요하듯 마음의 근육을 키우는 노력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늘은 당신의 생각과 태도를 180도 바꿔 진짜 멘탈갑 어른으로 만들어줄 세 가지 비법을 공개합니다. 남 탓만 하는 철부지에서 벗어나 당신의 인생을 멋지게 주도하는 진짜 어른으로 거듭나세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밀은 바로 긍정적인 말의 힘을 믿는 것입니다. 험한 세상, 듣기 싫은 소리도 많고 짜증나는 일도 많죠. 하지만 툭하면 오오 때문에 안 돼, 어차피 해봤자 안 될 거야 같은 부정적인 말만 쏟아낸다면 당신의 정신은 영원히 제자리 걸음일 겁니다. 긍정적인 말은 뇌를 자극해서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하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갖게 해줍니다. 마치 햇볕이 식물을 자라게 하듯 긍정적인 말은 당신의 정신을 건강하게 성장시키는 비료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 힘들다 대신 힘내자, 불가능해 대신 한번 해보자 처럼 작은 긍정적인 변화가 놀라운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말을 습관처럼 사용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 에너지를 전파하는 사람이 되어보세요. 당신의 삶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갈 겁니다. 두 번째 비밀은 비난 대신 건설적인 비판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중요한 건 실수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실수를 인정하기는커녕 남 탓만 하거나 상황을 회피하려고 합니다. 오오 때문에 망했어. 나는 잘못 없어. 다 쟤 때문이야 같은 비난은 문제 해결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만 악화시킬 뿐입니다. 건설적인 비판은 문제의 원인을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이번 프로젝트는 오오 때문에 실패했어. 대신 이번 프로젝트는 오오 부분에서 부족했고 다음에는 오오 부분을 보완해야 할 것 같아처럼 구체적인 개선 방안을 제시하는 것이죠. 건설적인 비판은 당신을 더욱 성숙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신뢰를 얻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비밀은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나는 이제 다 컸으니까 배울 필요 없어라고 생각하는 순간 당신의 정신은 멈춰버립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하기 때문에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지 않으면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책을 읽거나 강연을 듣거나 새로운 취미를 배우는 등 어떤 방식으로든 꾸준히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배움은 당신의 지적 능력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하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마치 엔진을 멈추지 않고 계속 가동해야 자동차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듯이 배움은 당신의 인생을 끊임없이 발전시키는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도 좋습니다. 매일 30분씩 책을 읽거나 일주일에 한 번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시간을 갖는 등 꾸준히 노력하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나이만 먹으면 어른 될까? 긍정적인 말이 만드는 진짜 정신적 성숙 비밀 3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긍정적인 말의 힘을 믿고 비난 대신 건설적인 비판을 하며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를 유지한다면 당신은 분명 진짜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부터 당장 실천해서 멋진 인생을 만들어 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댓글과 응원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